안녕하세요, 팔도차박입니다. 이 차는 투리스모 2016년식 투리스모입니다. 구조 변경이 되어져 있는 이제 4인승 형태인데요. 일전에 이제 만들었던 영상을 보시고 방문한 손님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분이 만드신 거하고는 조금 내용은 다른데, 다른 것들이 특별히 다른 건 아니고요. 구조적으로 약간 변화만 좀 있습니다. 설계상으로 있기 때문에 외형상에는 큰 변화가 없고요. 안에 내용은 2열 의자까지 있는 상태에서 2열 의자 뒤로 빠지고 카니발, 올뉴 카니발 만드는 형태하고 시스템은 똑같아요. 대신에 올뉴 카니발하고는 이 짜임새 자체가 기본 틀 자체가 좀 많이 다른 형태로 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손님은 뒤에다가 그 옆에 있는 얘네들을 이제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따로 이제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요렇게 이제 놓을 수 있고 움직이지 않게끔 할 수 있게끔 하고, 여기 앞에는 이제 박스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가요. 그거 위에 또 얹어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손님의 이제 자율이니까 그건 뭐 나중에 봐야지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개를 이제 제거를 하면 기본적으로는 뒤에 수납칸이 여기까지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바닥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있는 부분은 이제 바닥이 좀 들어가 있고요. 앞에 있는 부분은 이제 바닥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앞에 있는 부분은 바닥이 들어가 있지 않고, 여기에는 이제 별도로 이렇게 다른 부분이 만들어진 이유가, 여기에 바닥의 깊이하고 요 뒤에 트렁크 문이 닫히는 여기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 높이가 한 2cm 이상 차이가 납니다. 단차가. 그래서 여기에는 따로 요 공간을 만들었어요. 예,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요 형태들이 만들고, 지금 이제 뒤에 있는 부분들이 다 이제 구비가 됐고, 앞에 있는 부분은 의자가 이제 뒤로 올 때는 역시나 얘가 이제 빠지는 형태고요. 빠져서 다리 이렇게 제거하고 의자 하나를 쓰시던 두 개를 쓰시던 자유롭게 이제 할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움직이지는 잘 않아요. 이빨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가 이렇게 같이 걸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빨이 같이 껴진 상태에서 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공간이고요. 기본 높이는 20cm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20cm면은 이 공간 안에서 차박을 할 때 필요한 물건들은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 이상 높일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 차에는 지금 현재는 요 바닥 평탄화만 하셨는데요. 여기에 구멍이 하나, 그 다음에 저 뒤쪽에 두 개가 더 있어요. 저거는 나중에 손님이 아, 옆에 수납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 요 자리를 이용해서 수납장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빨처럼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빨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잠깐 여기 보시면 이것도 이 차도 이제 투리스모인데요. 이 차는 이제 전체 2열부터 다 제거를 한 상태고, 앞에 배터리를 놓고 옆쪽에 이제 냉장고를 놓으실 거예요. 냉장고가 지금 현재 50리터짜리를 가져오셔서 지금 이제 35리터짜리로 이제 바꾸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안에 형태를 해서 좌우 수납장하고 뒤에 후면 테이블까지 하고 테이블을 약간 이제 이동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할 겁니다. 2016년식 차량을 이제 개조를 이렇게 이제 했고요. 구조 변경은 반드시 해야지 됩니다. 의자가 없거나 어떻게 됐을 때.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한 게 아니라 4인승, 인승 변경만 한 차예요. 그 검사를 받으러 갈 때도 앞에 있는 부분만 띄면 1m 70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캠핑카로서의 그 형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캠핑카로도 쓸 수 있지만 캠핑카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은 캠핑카가 됐건 아니면 4인승 인승 변경이 됐건 비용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상력은 항상 대단하세요. 오시는 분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오시는 분마다 하고자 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러나 여기서는 적용이 되고 손님 원하는 대로 만드는 형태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상상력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가능한 거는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약간 애매모호한 거는 왜 그런지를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손님이 인지하시고 판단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그리고 차종 가리지 않고 어떤 차든 간에 관계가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믿고 팔도 차박을 응원해 주시고 믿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팔도 차박입니다.